안녕하세요. 동행의 동백신당의 이보살입니다. 힘드신 분 많으시죠? 저는 부동산 매매나 가게 영업, 문전이 막혔다든가 왜 장사가 안 되는지 그런 거, 그 다음에 이제 가정사 문제 이런 걸로 참 부적으로 많이 이렇게 좀 다루고 있거든요. 힘드신 분들 그냥 전화 상담도 할 수 있으니까 힘들다고 그냥 마음속에 담고 있고 고생하지 마시고 전화 한 통 하시든가 가까운 곳에 계시면 들르셔서 상담 한번 받으시고 나머지 힘든 시간들 이렇게 잘 넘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사철 되고 이래서 이사를 가신다거나 이래 해가고 들어가고 나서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지내시고 그러면서 이제 터에서 탈이 났을 때, 탈이 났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, 방법이긴 해요, 이게. 그러면은 이제 약속, 약속을 갖다가 이렇게 못 쓰는 이렇게 조금 버려도 되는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좀 해, 노, 불을 이렇게 좀 피워갖고 연기를 좀 나게 해가지고 집안 곳곳이 다니면서 이렇게 좀 둘러내세요. 다 둘러내시고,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좀 하기가 조금 터가 없기 때문에 땅이 없어서 좀 힘든 것도 있고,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가 있으니까 조금 하기가 날 텐데, 터가 있으면은 터에서 개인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서남북 요렇게 하다가 보면 네 구퉁이를 조금씩 파세요. 파고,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터가 없어서 파지를 못 하잖아요. 파지를 못 하니까 화분 너무 크지 않아도 돼요. 요만한 뭐 이제 화분 같은 데다 이렇게 해서 거기 이제 흙을 담으세요. 흙을 담아 갖고 살아있는 해산물 한 마리씩 동서남북에다 다 그 화분 속에다 이렇게 묻는 거예요. 묻어 놓으세요. 그리고 터전 같은 경우에는 땅을 파면은 동서남북에다가 살아있는 해산물 한 마리씩 묻어 놓으세요. 그러면은 집에 터전에서 탈이 나고 했을 때는 이렇게 해서도 잠이 자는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도 안 되거나 계속 그런다고 하면은 이제 전문가를 찾아가셔야 되겠죠. <laughs> 요게 간단하게 그냥 안 물어보고도 가정에서 이렇게 조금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, 이게. 그렇게들 한번 해보세요. 집에 탈이 났을 때.